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이런 생각이 드신 적이 있으십니까? 왜 하나님을 믿는 나에게 이런 힘든 일이 계속 일어날까? 다른 사람들은 다 평안하게 사는 것 같은데 왜 나만 이렇게 고생할까? 정말 열심히 믿고 기도했는데 왜 상황은 더 어려워지기만 할까? 이런 의문과 함께 마음 한구석에서는 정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계실까 하는 의심이 스멀스멀 올라올 때가 있으실 것입니다. 특히 요즘같이 경제적으로 어렵고 사회 전체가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면서 믿음의 가족들도 예외 없이 여러 가지 시련을 겪고 계십니다. 건강 문제, 경제적 어려움, 자녀 문제, 인간관계의 갈등 등 하나씩 해결되기도 전에 또 다른 문제들이 밀려오는 것 같아서 숨이 막힐 때가 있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가족들, 바로 그런 순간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놀라운 진리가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 믿음을 파괴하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믿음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어 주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마치 금이 불로 단련될 때 더욱 순수해지고 귀해지는 것처럼 우리 믿음도 고난이라는 용광로를 통과할 때 더욱 정금같이 빛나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네 가지 귀한 진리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고난이 우리 믿음의 진정성을 드러내는 시험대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사랑은 고난 중에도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고난 후에 오는 하나님의 회복과 축복이 더욱 크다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진리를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시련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고난은 우리 믿음의 진정성을 드러내는 시험대입니다. 많은 분들이 고난을 만나면 왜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실까? 라고 원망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우리를 괴롭히시려고 고난을 주시는 것처럼 오해하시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해 줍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육 절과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즐거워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라. 여기서 너희 믿음의 확실함이라는 표현이 매우 중요합니다. 헬라어로 τὸ δοκίμιον ὑμῶν τῆς πίστεως인데 이는 검증된 믿음의 순수성을 의미합니다. 고대에는 금의 순도를 확인하기 위해서 고온의 불에 넣어서 불순물을 제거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만 진짜 순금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믿음도 고난이라는 용광로를 통과할 때 그 진정성이 드러납니다. 평상시에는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견고한지 잘 모릅니다. 모든 것이 순조롭게 잘 풀릴 때는 누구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어려운 상황이 닥쳤을 때 그때 우리의 진짜 믿음이 드러납니다. 욥이라는 인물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하루아침에 모든 재산을 잃고 자녀들을 잃고 건강까지 잃었습니다. 그의 아내조차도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고 말할 정도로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욥은 그 극한 상황에서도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라고 고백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고난을 통해 드러난 진정한 믿음의 모습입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갑작스러운 실직, 사업의 실패, 가족의 병환, 예상치 못한 사고 등이 우리 인생에 닥칠 때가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우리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에 따라 우리 믿음의 진정성이 드러납니다. 하나님을 원망하고 등을 돌리느냐, 아니면 더욱 하나님께 매달리며 그분의 뜻을 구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실제로 많은 성도님들이 이런 경험을 하셨을 것입니다. 큰 시련을 겪고 나서 오히려 믿음이 더 깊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친밀해진 경험을 말입니다. 그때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그 고난이 없었다면 자신의 믿음이 얼마나 피상적이었는지, 하나님에 대한 의존이 얼마나 부족했는지를 말입니다. 고난은 우리 안에 숨어있던 불순물들, 즉 교만이나 자기 의존성이나 세상에 대한 애착 등을 드러내고 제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사도 야고보도 야고보서 일 장 이 절에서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이 올 때 그것을 저주로 여기지 마시고 오히려 우리 믿음이 더욱 순수해질 수 있는 기회로 여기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고난 중에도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고난 중에 있을 때 가장 큰 유혹 중 하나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허락하실까? 라는 의심입니다. 마치 하나님의 사랑과 고난이 양립할 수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잘못된 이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과 삼십구 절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확신에 찬 고백을 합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으리라. 이 말씀에서 바울이 언급하는 현재일이나 장래일에는 당연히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과 시련이 포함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 어떤 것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을 수 없다고 확신에 차서 선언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상황이나 환경에 따라 변하는 조건부 사랑이 아니라 절대적이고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실까요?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서 그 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여기서 징계라고 번역된 헬라어는 파이데이아인데 이는 단순한 처벌이 아니라 교육과 훈련을 의미합니다. 마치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기 때문에 때로는 엄하게 훈육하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으로 자녀를 사랑하는 부모라면 자녀가 잘못된 길로 갈 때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비록 자녀가 당장은 힘들어하고 원망할지라도 장기적으로 자녀의 유익을 위해서 필요한 징계를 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진정으로 사랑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경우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셨지만 십자가의 고난을 당하도록 허락하셨습니다. 그것은 인류 구원이라는 더 큰 목적을 위해서였습니다. 우리의 고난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은 이해할 수 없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영적 성장과 더 큰 축복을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많은 성도님들이 고난을 겪고 난 후에 이런 고백을 하십니다. 그때는 정말 힘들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 그 고난이 없었다면 하나님을 이렇게 깊이 알 수 없었을 것이다. 그 어려운 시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확실하게 체험했다고 말입니다. 특히 코로나 시대를 거치면서 많은 분들이 경제적 어려움, 건강상의 불안, 사회적 고립감 등을 경험하셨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런 시기에 하나님의 위로와 도우심을 더욱 간절히 구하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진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 고난 자체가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평상시에는 하나님에 대해서 머리로만 알고 있던 지식들이 고난을 통과하면서 가슴으로 체험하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변화됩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능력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배워서 아는 것과 실제로 어려운 상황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일입니다. 욥이 고난의 과정을 통과한 후에 한 고백을 보십시오. 욥기 사십이 장 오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욥은 고난을 겪기 전에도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동방의 의인이라고 불릴 정도로 신앙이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고난을 통과하고 난 후에야 하나님을 눈으로 뵐 수 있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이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체험적 앎으로 변화되었다는 의미입니다. 특히 고난 중에는 하나님의 여러 성품들을 더욱 생생하게 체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지혜 등을 말로만 듣던 것에서 실제로 경험하는 단계로 나아가게 됩니다. 시편 이십삼 편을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라는 고백이 단순히 좋은 구절이 아니라 다윗이 실제로 사울에게 쫓기며 도망다니는 고난의 현실 속에서 체험한 하나님의 돌보심에서 나온 고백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는 말씀도 다윗이 실제로 생사의 기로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경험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고백입니다. 바울 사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복음을 전하다가 수없이 많은 고난을 당했습니다. 매맞기, 감옥살이, 파선, 굶주림, 추위 등 온갖 시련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런 경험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로와 능력을 더욱 깊이 알게 되었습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삼 절과 사 절에서 이렇게 증언합니다. 찬송하리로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이시요 자비의 아버지시요 모든 위로의 하나님이시로다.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받는 위로로서 모든 환난 중에 있는 자들을 능히 위로하게 하시는도다.
바울은 자신이 당한 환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모든 위로의 하나님으로 더 깊이 알게 되었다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그 경험이 다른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다고 증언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려운 시기를 겪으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체험하게 되면 그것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귀한 신앙의 자산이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도와주셨다. 그 위기의 순간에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셨다는 개인적인 체험들이 쌓일 때마다 우리의 믿음은 더욱 견고해집니다. 예를 들어서 경제적으로 정말 어려운 시기에 예상치 못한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나타났던 경험, 병원에서 절망적인 진단을 받았는데 기적적으로 회복된 경험, 인간관계에서 해결 불가능해 보이던 갈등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결된 경험 등이 바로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는 통로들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 중에 있을 때 그 상황에만 매몰되지 마시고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더 깊이 알아가는 기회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고난 후에 오는 하나님의 회복과 축복이 더 큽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고난을 겪은 후에 그보다 훨씬 큰 회복과 축복을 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일하시는 방식의 특징입니다. 고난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통과한 후에 오는 더 큰 은혜와 축복이 있다는 것입니다. 욥의 경우를 다시 보십시오. 욥기 사십이 장 십이 절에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욥의 말년에 욥에게 처음보다 더 복을 주시니 그가 양만 사천 마리와 낙타 육천 마리와 소 천 겨리와 암나귀 천 마리를 두었고, 하나님께서는 욥이 모든 것을 잃었을 때보다 갑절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물질적인 축복뿐만 아니라 영적인 축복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욥은 고난을 통과한 후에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되었고 그의 믿음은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성숙해졌습니다. 요셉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형들의 미움을 받아 종으로 팔려갔고 보디발의 집에서 억울한 누명을 써서 감옥에 갇혔습니다. 십삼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고난의 터널을 지나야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결국 그를 이집트의 총리로 세우셔서 온 세상을 기근에서 구원하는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요셉 자신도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입니다. 인간이 악한 의도로 행한 일조차도 하나님께서는 선으로 바꾸셔서 더 큰 축복의 통로로 사용하십니다. 신약에서 가장 큰 예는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십자가는 인류 역사상 가장 큰 고난이었지만 동시에 인류에게 가장 큰 축복을 가져다준 사건이기도 합니다. 죽음이 부활로, 절망이 소망으로, 저주가 축복으로 바뀌는 놀라운 역전이 일어났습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성도님들이 큰 시련을 겪고 난 후에 이전보다 더 큰 은혜와 축복을 경험하신 간증들을 갖고 계실 것입니다. 사업이 망해서 절망스러웠는데 그 경험을 통해 더 좋은 기회를 발견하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건강을 잃어서 힘들었는데 그 과정에서 진정으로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고 삶의 우선순위가 바뀐 경우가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큰 상처를 받았는데 그 아픔을 통해 다른 사람의 마음을 더 잘 이해하게 되고 더 깊은 사랑을 할 수 있게 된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영적인 면에서는 고난을 통과한 후의 축복이 더욱 큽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고 말씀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는 마음이 커지고 세상의 것들에 대한 집착에서 자유로워지는 등의 변화가 일어납니다. 이런 영적 성장은 그 어떤 물질적 축복보다도 귀한 것입니다. 또한 고난을 겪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특별한 사역들이 있습니다. 같은 아픔을 겪은 사람들을 위로하고 도울 수 있는 능력, 절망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이것은 고난을 겪지 않고서는 얻을 수 없는 귀한 은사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 고난 중에 계신다면 절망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고난보다 훨씬 큰 회복과 축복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믿음의 가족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네 가지 귀한 진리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로, 고난은 우리 믿음의 진정성을 드러내는 시험대입니다. 고난을 통과할 때 우리 믿음은 불순물이 제거된 순금처럼 더욱 귀하고 견고해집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사랑은 고난 중에도 결코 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고난 자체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며 우리의 영적 성장을 위한 하나님의 지혜로운 계획입니다. 세 번째로, 고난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을 더 깊이 알게 됩니다. 머리로만 알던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가슴으로 체험하는 살아있는 믿음으로 변화됩니다. 네 번째로, 고난 후에 오는 하나님의 회복과 축복이 더욱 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고난을 헛되게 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그보다 훨씬 큰 은혜로 보상해 주십니다. 이 네 가지 진리를 통해서 여러분이 어떤 시련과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갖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고난은 우리를 파괴하려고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욱 강하고 아름답게 만들어 주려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마치 조각가가 아름다운 조각상을 만들기 위해서 망치와 정을 사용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아름다운 그릇으로 빚어가시기 위해서 때로는 고난이라는 도구를 사용하십니다. 그 과정은 고통스럽지만 결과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귀합니다. 특히 요즘같이 불확실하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런 믿음이 더욱 절실히 필요합니다. 언제 어떤 어려움이 닥칠지 모르는 상황에서 고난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흔들리지 않는 믿음만이 우리를 진정으로 평안하게 해줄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는 지금도 여러 가지 고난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이 말씀이 그런 분들에게도 위로와 힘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고난 중에 있는 분들께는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을 신뢰하라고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터널 속에 있는 것 같아서 앞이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터널의 끝에는 밝은 빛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결코 혼자 두지 않으시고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현재는 큰 어려움이 없으신 분들께는 이 말씀을 마음에 미리 저장해 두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인생을 살다 보면 언제든지 예상치 못한 고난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그때를 위해서 미리 말씀으로 무장하고 올바른 고난관을 정립해 두는 것이 지혜입니다. 또한 지금 평안한 때일수록 고난 중에 있는 다른 분들을 돌아보고 위로하며 도와드리는 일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위로로 다른 사람을 위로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마지막으로 고난을 통해 우리가 얻게 되는 가장 큰 축복은 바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통해 순종을 배우셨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도 고난을 통해서 예수님의 마음을 더 깊이 이해하게 되고 그분의 사랑을 더욱 닮아가게 됩니다. 이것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님들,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오히려 담대하게 맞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오는 모든 고난은 하나님의 허락하심 안에서 오는 것이며 반드시 여러분의 유익을 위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새겨져서 앞으로 어떤 시련이 와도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 두렵지 않다고 고백할 수 있는 담대한 믿음의 용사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말씀이 여러분께 은혜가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신앙 간증이나 은혜 받은 부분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사랑을 더 깊이 체험하신 간증들이 있으시다면 꼭 나눠주셔서 다른 분들에게도 위로와 격려가 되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지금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주변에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셔서 함께 은혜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위로와 평안이 여러분의 마음에 충만하시고 그분의 사랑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와 모든 삶의 영역에 넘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특히 지금 이 순간에도 병상에서 고통받고 계시는 분들, 경제적 어려움으로 걱정하고 계시는 분들, 가족 문제로 마음 아파하시는 분들, 진로와 앞날 때문에 불안해하시는 분들 모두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위로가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앞으로도 이런 유익하고 은혜로운 말씀들을 계속 나눠드릴 예정이니까 구독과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의 사랑받는 귀한 자녀라는 사실을 늘 기억하시고 어떤 상황에서도 그분의 선하심과 신실하심을 의지하며 매일매일 승리하는 복된 하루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범사에 형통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시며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다음에도 더욱 은혜로운 말씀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